벤츠 S 오백 이천십일 년식 차량입니다. 이천십일 년식 차량에 음질 전용 블루투스 더블유티엑스 칠백, 더블유티엑스 칠백 제품은 에이피티엑스 에이치디, 에이치디 사운드로, 그리고 디에이씨, 디에이 컨버터가 삼십이 비트 내장된 제품으로서 별도의 디에이 컨버터가 필요 없을 정도로 스마트폰을 이용해 음악을 들으실 경우 아주 부드럽고 퀄리티 있는 사운드의 블루투스로 음악을 들으실 수 있습니다. 또한 삼십 페라 하이브리드 파워캡은 장착하자마자 소리 크기가 커지는 건 기본이고 전체적으로 사운드가 아주 단단하고 타이트해지며 저음도 아주 깊은 저음을 들으실 수 있습니다. 순정 스피커에서 이런 사운드가 나올 수 있구나 할 정도로 놀라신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또한 모든 전기가 고급져짐으로 인하여 엔진 시동도 순정 상태보다 빨리 걸리며 악셀도 부드러워지고 모든 전기 응답성이 빨라짐으로 인하여 기름도 덜 먹을 정도로 모든 전기가 고급져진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머세디스벤츠 S 오백 이천십일 년식 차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